렘군님, 그 최근에 빌라 매매량이 급증하고 있다.
네. 네. 아, 왜 그렇지?
기사가 정말 많더라고요. <laughs> 아, 아무래도 그 현재 그 서울 아파트값 대비 이제 빌라가 많이 못 올랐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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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가 이제 빌라가 오를 차례다.
네.
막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좀 올라줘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아, 빌라 근데 실제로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나요?
사실 조금씩 오르고 있긴 하죠. 당장부터 오르고 있다는 아니지만 꾸준히 오르고 있죠, 사실은.
음, 어,
근데 이제 실제 팩트 체크를 좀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뉴스만 봐서는 지금부터 막 엄청 오르고 있거나 지금부터 뭐 거래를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전해지거든요.
어, 맞아요.
약간 그렇잖아요.
네, 네.
이제 뭐 아파트가 오르니까 빌라마저 오른다, 뭐 이렇게 그냥 결론 지어버리니까.
네. 이제 더 오를 거다 이런 느낌.
그렇죠.
네.
팩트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아파트는 시세 변화를 사람들이 잘 체크하는데 빌라는 시세 변화 체크 자체를 사람들이 어디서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어디서 해야 돼요?
여기 한국부동산 이 감정원, 지금은 한국부동산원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가서 통계 자료 그 메뉴 중에 여기 연립 다세대, 요 빌라잖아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요 친구의 과거부터 내가 관심 있는 지역을 선택해서 시세 변화를 확인해 보면 돼요. 지금 제가 여기 서울 그래프를 띄워놨거든요. 이게 서울의 빌라 평균 시세 변화 그래프예요. 요거하고 아파트 걸 한번 딱 비교해 보면 모양새가, 자, 빌라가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작년 일월 달부터 갖고 왔는데 그 이전부터 그냥 계속 올랐어요.
네. 음.
그리고 지금 가격이 주춤한 게 언제냐면 작년 연말부터예요. 그때부터 빌라 시세가 주춤해요.
음.
결론이 뭐예요? 최근 들어서 빌라가 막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아파트 오를 때 빌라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랐는데 최근 들어서 상승률 자체는 둔화되고 있다.
어.
이게 사실인 거예요. 이 빌라 상승률 자체가 이 지금 작년 이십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 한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네.
아파트는 한 칠 점 사 퍼센트 올랐고, 확실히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파트가 많이 올랐죠.
음. 네.
그래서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빌라나 아파트나 둘 다 주거형이잖아요.
네.
둘 다 주택이다. 그래서 오를 때 같이 오르고 조정받을 때 같이 받는다 라는 게 결론이에요.
아. 네.
다만 이제 작년에 이제 어렵다 어렵다 했지만 그래도 아파트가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최근에 굉장히 주춤하고 있긴 한데 빌라도 사실은 매한가지다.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아파트가 어려우니까 빌라 혼자 덩그러니 오를 것이다. 이거는 너무 좀 나간, 나간 생각이죠. 그리고 거래량도 한번 볼까요?
네.
저 거래량 뉴스도 많이 봤거든요.
폭발했다고 거래량이.
근데 폭발했다, 뭐 아파트보다 거래가 더 많이 됐다. 일부분은 맞아요.
어.
근데 사실은 큰 관점에서 좀 봐야 되는데 아파트 거래량을 한번 보면 이게 성수기 비수기에 따라 거래량이 많이 다르지만 최근 한 육 개월 동안 거래가 정말 적어진 건 맞아요.
어.
거래가 아예 뭐 소멸됐죠.
네.
근데 이제 빌라의 거래량을 보면 이게 작년 십오, 십육 년, 그 다음에 이십 년 이때 거래량이 많았어요. 최근보다.
어.
이게 최근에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에요.
네.
지금 길게 한 칠 년 놓고 보면 오히려 적은데? 많이 적어졌네.
네.
다만 이 적어진 정도가 아파트보다는 덜하다는 거죠. 그리고 절대적인 거래량 자체가 요거 보면은 지금 빌라가 뭐 사천 세대가 넘는데 아파트가 지금 사천 세대 뭐 이렇게 되니까 거래량이 뭐 빌라가 아파트를 앞질렀다 뭐 이렇게 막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조금 잘 선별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이렇게 좁게 보는 게 아니라.
렘군님, 그럼 제일 중요한 건데, 이제 팩트는 다 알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서울 빌라 매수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일단은 아파트가 오르고 나면 항상 그 흐름은 그 다음 그 다음 덜 오른 종목으로 가는 건 맞아요.
음.
아파트 대체 수요가 되는 오피스텔도 뒤늦게 오르고 주상복합도 일반 아파트보다 뒤늦게 오르고 사실은 선호도가 떨어지는 상품성이 떨어지는 빌라도 아파트가 오르고 나면 뒤늦게 오르는 것도 맞아요.
네. 음.
근데 얘가 하락하고 있는데 얘 혼자 올라가지는 않아요. 뒤늦게 오른다는 거지.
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쫙 올랐잖아요.
네.
만약에 아파트가 조정받잖아요.
네.
얘는 지금 그게 뒤늦게 시작했으니까 가지만 곧 조정이 온다는 소리죠.
음.
무슨 말이냐면 파도가 굉장히 짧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아.
그래서 빌라 투자는 돈이 적게 들어가서 가볍게 해볼 수 있겠다, 쉬운 투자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정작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워요. 그 파도를 한번 왔을 때 확실하게 잘 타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설프게 투자하기에는 이거 위험하다. 그리고 이게 돈이 적게 들어간다고 해서 이거 한두 개 샀는데 내가 다른 거 아파트 좋은 거 들고 있는데 이게 이 주택자, 삼 주택자가 되면서 이 일, 이억 하는 빌라 하나 때문에 종부세 세율이 확 올라가요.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좀 감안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을 얘기하라고 하면 빌라를 투자를 해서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네.
빌라도 올라요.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빌라들 단지들별로 제가 보통 빌라가 한 열세 평짜리 이런 거 많아요. 방 두 개짜리 그런 것들 시세 변화 좀 살펴보니까 내가 하나 샘플로 가져왔는데 이천팔 년도부터 실거래됐던 것들 점이 땅땅땅 찍혀 있죠.
음. 네.
이천팔 년 찍고 십사 년도에 한번 올랐다가 십팔 년도에 계단으로 한번 올랐다가 또 최근 들어서 거래가 좀 띄엄이긴 하지만 사 년 만에 높게 툭 되기도 했죠. 근데 요거는 되게 잘 올라간 케이스인 거예요.
음.
조금밖에 안 올라간 것도 되게 많아요.
음.
뭐 오 년 동안 한 삼천만 원 미만으로 올랐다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부지기수로 많거든요. 그래서 선별을 조금 잘해야 되지 않을까.
그럼 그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선별하는 방법.
네.
자기만의 그 작전은 있어야 될 거예요.
음.
포인트, 투자 포인트, 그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세 가지만, 여러 가지 전략이 있겠지만 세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일단은 구도심의 입지가 좋은 거, 그 빌라는 그래도 안전하죠.
네.
왜? 희소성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건물은 가치가 없어지, 없어졌다고 보고 토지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런 입지가 괜찮은 빌라 뭐 조금 길게 가져가는 거 검토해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교통 호재가 있는 빌라. 지금 수도권 이제 신림선 개통했고 신분당선 연장, 이런 지역에 만약에 역세권에 빌라가 있다.
음. 네.
그런 친구는 수혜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임대료가 올라가면서 매매, 매매가 다시 올라가거든요.
음. 네.
그게 만족되는 경우. 세 번째는 뭐냐면 여기는 노후도가 정말 좀 오래되어서 나중에 진짜 재개발 가능성이 좀 있는 곳, 그런 곳이라면 빌라 투자 검토해 볼 수 있죠.
그 세 개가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 거예요?
최소한 하나 이상이 만족돼야 되죠. 두 개면 좋고 세 개면 더 좋고.
적어도 하나는 돼야 된다.
네.
부모님, 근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만족돼도 가격이 좀 높을 것 같은데, 그럼 이런 빌라랑 경기도 구축 아파트랑 두 개 비교하면 뭐가 더 괜찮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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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논현동에 있는 빌라 이런 것도 입지 좋고, 또 송파구에 가면 또 빌라 많은데 뭐 그런 것도 생각보다 매매가 좀 비쌀 거고, 그 돈이면 차라리 이제 경기도에 가가지고 아파트 이런 거 구축 산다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검토해 볼 수는 있죠.
네.
근데 투자금은 어떤 게 더 많이 들어갈까? 아마도 전세가율은 빌라가 높을 거예요.
음.
그래서 투자 금액 자체는 빌라가 좋죠.
네.
근데 안정성 측면에서 얘는 파도가 짧다고 했잖아요.
네.
그거 한번 딱 타고 나면 그때부터 계속 또 횡보해요. 흐름이 안 와.
네.
흐름이 안 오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또 빌라를 덜컥 안 사겠죠. 왜 이 빌라가 이렇게 올랐어?
음.
하면서 또 매수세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파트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좀 갈 수 있겠죠.
음. 음.
그래서 초보자가 접근했을 때 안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건 그래도 아파트가 아닐까 싶고, 이걸 내가 전자를 선택할 때는 실거주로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아마도 서울을 고집하는 이유가 그래도 내가 경기도로 밀려나고 싶지 않아서 서울을 이제 고려하는 걸 텐데, 당연히 내가 거기 가서 실거주까지 하면 더 좋잖아요.
빌라요? 네. 네.
근데 빌라가 상품성이 안 좋으니까 실거주가 쉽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선택하라고 해도 선택하기가 쉽지 않겠다.
아파트 대비. 아.
그러면 이제 선택지가, 아, 그러면 제가 투, 그냥 거주 안 하고 투자 목적으로 서울 빌라랑 경기도 아파트 그럼 어때요? 이렇게 또 물어볼 거거든요.
네.
이제 그렇다고 하면 오로지 그게 투자 목적이고 내가 들어가 살 생각이 없다고 하면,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수도권 전반적으로 조정을 약간 겪고 있잖아요.
네.
이 겪고 나면 그게 빌라도 올 거잖아요.
네.
이 같은 흐름이거든요. 얘 두 개는 오를 때 같이 오르고 내릴 때 같이 내려요.
음.
투자 목적으로 접근한다면 어차피 내가 실거주할 게 아니라면 수도권에 있는 거를 안 보고 그 돈으로 지방에 있는 똘똘한 아파트를 사두는 게 사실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죠.
아.
투자 목적이라면.
둘 다 별로라는 얘기인가요?
아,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아,
투자 목적이라면. 근데 내가 거기 실거주까지 해보겠다 그러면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무난한 선택지는 경기도 아파트 아닐까 싶기는 해요.
아, 오늘도 딱 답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근데 뭐 빌라에서 아까 그 세 가지가 다 만족되거나 뭐 그러면 빌라가 될 수도 있지.
네. 근데 오늘 또 빌라 관심 있는 분들에게 어, 확실히 기준을 제시해 줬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도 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